안녕하세요. 우리 몸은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일합니다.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몸은 끊임없이 정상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죠. 오늘은 우리 몸이 어떻게 이토록 놀라운 일을 해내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듣고 공감이 가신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부탁합니다. 먼저 우리 몸의 정상 상태란 무엇일까요? 이는 단순히 질병이 없는 상태를 넘어섭니다. 체온, 혈압, 혈당, 호르몬 수치 등 생명 유지에 필요한 모든 요소가 균형을 이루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미묘한 균형이 깨지면 우리는 불편함, 나아가 심각한 질병을 겪게 되죠. 우리 몸은 이러한 균형을 맞추기 위해 다양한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호흡계는 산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며 순환계는 영양분과 산소를 온몸으로 전달합니다. 소화계는 음식물을 분해하고 흡수하며 면역계는 외부의 침입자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하나의 목표, 즉 정상 상태 유지를 위해 끊임없이 협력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운동을 하면 심박수가 증가하고 호흡이 가빠집니다. 이는 근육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한 몸의 반응이죠. 땀을 흘리는 것은 체온을 조절하기 위한 몸의 노력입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 열이 나는 것도 면역세포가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한 자연스러운 방어 기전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능력도 한계가 있습니다. 아니, 인간 스스로가 인체를 알게 모르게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지나친 위생관리로 유해균뿐 아니라 유익균을 사멸시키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인스턴트 식품에 들어있는 방부제는 인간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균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해균이나 유익균을 가리지 않고 모두 사멸시키면서 면역 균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수면 부족 등 현대인의 생활 습관은 몸의 정상 상태 유지에 부담을 줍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고 불규칙한 식사는 혈당 조절에 문제를 일으키며 운동 부족은 면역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몸이 정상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 인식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몸을 도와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이 모든 것이 우리 몸의 노고에 보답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도움이 없다면 그 능력도 빛을 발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몸의 경이로운 능력과 그 능력을 유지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우리 몸의 정상 상태 유지 노력을 응원해주는 것은 어떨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인체에 유익이 될까요? 예를 들면 6 내지 70년대는 우리나라의 1차, 2차 산업이 발달했었다면 지금은 3차, 4차 산업이 발전하면서 1, 2차 산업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간다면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집니다. 그러면 산업 균형이 깨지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인체도 모든 장기가 제 기능을 할 때 여러 가지 병들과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호르몬이 부족하거나 과도하게 분비가 될 때 인위적으로 처방을 한다면 장기의 본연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문제가 계속 커지던가 문제를 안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면 병에 스스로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병이 오더라도 완치는 멀어지고 유병자로 살게 됩니다. 스스로 이길 수 있도록 몸의 기능을 끊임없이 훈련을 시킬 때 어떤 병이 와도 거뜬히 이기게 됩니다. 아무리 병자가 많아져도 건강한 사람이 더 많이 있습니다. 지나친 위생의식, 병에 대한 대처가 오히려 병을 장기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좋은 흙은 인체와 구성 요소가 비슷합니다. 정제하고 숙성시켜서 보습과 함께 아토피에 적용할 때 자극도 없을 뿐 아니라 새살이 돋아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흙 속에는 오랜 세월 자연이 갖고 있던 성분이 발효되어 고스란히 간직되어 있습니다. 왜 특정한 식물 동물에서 특정 성분으로 치료제를 찾는지 아이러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흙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흙을 주목해주세요. 앞으로 이 흙이 얼마나 놀라운 기능이 숨어 있는지 체험을 올릴까 합니다. 감사합니다.